지금 5살이 됐는데 그림을 얼마나 잘 그리나 볼게요. 손가락으로 지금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. 5살 딸의 그림 일기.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머리도 그려주고 귀도 그려줘요. 뭐 하고 있어요?
춤추고 있어요.
우와, 춤추고 있구나. 그건 뭐예요? 나.
나처럼 시작하는 노래를 하고 있어요.
아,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이런 노래가 있지.
나
그건 뭐야?
둥글이
동그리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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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어? 뭐야? 안, 풍선 타고 날아가네.
풍선 타고 날아가.
하나 또 그려줘. 이번에는 또 다른 색깔로 또 그려줘. 뭐예요? 눈이 너무 작은 것 같은데. 우와, 드디어 새로운 사람이 나타났다. 머리 길쭉길쭉 머리로 해줘. 우와, 머리가 너무 길다. 머리가 너무 길어.
아빠, 이 사람 어때?
이 사람 머리가 너무 긴 것 같아. 머리 좀 잘라줄까? 가위 그려줘.
아빠가.
옆에 가위 아빠 그려줄게. 가위입니다. 잘라주세요. 싹둑 싹둑 싹둑.
아빠, 이거 또 해줘.
네.
또 보내줘.
자, 이렇게 그림 실력이었습니다. 끝.